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자, 주말이에요. 그죠? 첫 주말인데 어, 공부 그동안 열심히 하고 계셨는지 뭐 좀 시작하는 마음에 또 얼마나 힘드시고 한편으로도 설레고 하실까 싶습니다만 부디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날이 춥거든요. 건강도 유의하시고. 자, 오늘은 이제 그래서 날도 추운 기념으로 <laughs> 사자소학이라고 하는 어, 효라든가 스승을 섬김이라든가 친구를 사귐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사자소학 알죠? 소학을 네 글자로 줄여가지고 이제 한 어린이용 학습서입니다. 소학이라는 게 대학과 대비되는 책이라 그랬잖아요. 대학은 치국을 위한 학문이라면 소학은 개인을 위한 학문인데, 이건 특히 주로 아동용으로 소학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추려가지고 네 글자로 이렇게 알기 쉽게 풀이한 그런 책이기 때문에 어, 내용도 내용이지만 문장 연습에 상당히 좋아요. 딱 네 글자로 대꾸를 이루기 때문에 아, 요렇게 문장을 연습하면 되는구나라는 걸 볼 수 있으므로 요거를 한 열흘 정도에 걸쳐가지고 한번 쭉 정리해 볼 생각입니다. 우리 교재는 십이 쪽, 십삼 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고요. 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일단 한자부터 보실 텐데 한자가 좀 많을 거예요. 이 사자소학이라는 게 어, 상용 한자들도 꽤 많고 그 다음에 지금은 잘 쓰지 않는 한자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 외울 건 아니지만 우리가 강독할 때 역사 자료 강독할 때 다 나오는 한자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좀 익혀두면 좋을 만한 한자를 중심으로 추렸으니까요. 좀 보시고 제가 특별히 체크해드린 한자들은 따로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넘어갔네요. 음. 처음 거는 기를 국자입니다. 기르다 할 때 쓰는 국자고요. 사람을 기르다, 동물을 기르다. 요걸 좀 알아둘게요. 품을 회자. 마음속에 품는 겁니다. 회심의 일격할 때 그 회자예요. 그 다음에 요 둘 다 먹이다라는 뜻인데 같은 뜻을 갖고 있는 다른 글자입니다. 또 공자라고 하는데 어, 뜻은 같습니다만 다른 글자들이 몇 개 있어요. 음, 요것도 참고삼아 받으시고요. 요거 알아둬야 되겠죠? 두터울 후자. 후, 후하다 할 때 그 후자입니다. 복리후생, 이용후생 할 때 그 후자고, 이건 유사하다 할 때 사자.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죠? 사, 유사하지만 그러나 아니다 뭐겠습니까? 사이비, 그죠? 비슷하지만 아닌 걸 사이비라고 부르죠. 같을 사자입니다. 요거는 갈자인데요. 문두 맨 앞에 했을 때 의문사로 쓰입니다. 어찌 정도의 의문사예요. 의문사로 쓰이는 갈자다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요거는 저물혼자, 황혼에서 새벽까지 할 때 혼입니다. 음, 저물단 뜻, 날이 저물단 뜻이고요. 요건 반대되는 말이죠. 새벽 신자입니다. 아침에, 새벽에. 그러니까 저물혼자 저녁에, 새벽 신자 아침에. 음. 요, 요 날일자가 보이죠? 날일자 위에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혼이고, 이렇게 있으면 신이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일성록 할 때 성자입니다. 살필 성자, 하루하루 살핀다, 일성록. 요거는 요게 푸를 청자죠. 푸를 청자 앞에 물수변이 있으면은 맑을 청이고, 얼음빙이 있으면 서늘할 청 또는 서늘할 정자입니다. 물수가 있으면은 맑다, 얼음이 있으면 서늘하다, 이 정도가 되는 것이죠. 자, 문장 보시겠습니다. 부생아신, 아버지께서 낳았습니다. 나의 몸을요. 또 엄마가 낳은 거 아니냐 그러지 마시고요. 옛날에는 아버지가 날 낳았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어머니께서는 길렀습니다. 내 몸을요. 되죠? 복이 회 아니까 이게 배예요, 배. 배. 사람 배, 배. 음. 이건 써있자고요. 요거는 품을 회자고 나니까 어, 배로써 나를 품었다예요. 목적어 동사인데 본래는 그러니까 이 뒤에 복이 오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있어야 이제 배로써가 되는 건데, 배로써 되는 건데, 이건 도치예요, 도치. 배를 가지고 써 나를 품었다. 같은 맥락으로 젖을 가지고 써 나를 먹였다, 이렇게 되는 거지. 배로써 나를 품으시고 젖으로써 나를 먹이셨다. 본래 이게 맞다고요. 이건 이제 옷으로써 나를 따뜻하게 하시고 음식으로써 나를 배불리 먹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죠? 요건 젖 먹이다 포, 요거는 밥을 먹이다 포, 같은 글자입니다. 음. 그러니까 본래 이것도 이자 뒤에 그 다음에 요 글자가 오는 게 맞아요. 그럼 요거 요거로써 이렇게 되는 것인데 본래 그러니까 이 문장이 맞는 거죠. 음, 잠깐만요. 어디 갔어? 이렇게 해서 문장이 맞는 건데 이런 식으로 요 두 개를 도치해가지고 이복회야 이유포화 할 것을 요 유와 복을 앞으로 뺀 겁니다. 음. 문장 구조 아시겠죠? 자, 은고여천, 은혜가 높기는 주어 동사예요. 은혜가 높기는 여는 like, 뭐뭐처럼 하늘과 같다. 여천, 은고여천, 어, 은혜가 높기는 하늘과 같고 덕이 두텁기는 이번에 뭐와 같다? 땅과 같다. 유사하다. 어, 이제 이게 말하자면 이게 동사라고 내가 해놨는데 동사는 이거죠. 같다니까. 그러니까 높다는 게 이제 뭐라 그래? 우리로 치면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동사라고 해놓은 거는 은혜가 높기는 하늘과 같고 이렇게 해석하라는 겁니다. 땅이 두텁기는 땅과 같다. 여기는 여자라든가 저기는 사자라든가 이런 게 같은 의미로 쓰인 두 개의 글자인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포자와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는 포자와 여기 있는 포자가 같은 뜻의 다른 글자인 거고요. 이렇게 반복하지 않으려고 보통 다른 글자 써주는 경우가 많아요.
위인자자, 요거는 이는 사람, 남 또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인자 그러면은 남의 자식이 된 자, 남의 자식이 된 자로서, 이해되죠? 어찌 불이효 하지 않으리요? 뭐를요? 효를 하지 않으리요? 어찌 효를 하지 않으리요? 혼정신성 들어보셨죠? 저물면은 정하는 겁니다. 뭐가 생략됐죠? 잠자리를 생략된 겁니다. 혼정 뒤에 잠자리. 날이 저물면 잠자리를 정해드리고 새벽에는 살핀다. 뭐를? 잠자리를. 잘 주무시고 계신지. 그러니까 잠을 저물 때는 가서 이부자리 펴드리는 것이고요. 새벽에는 가서 무사히 주무셨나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동온, 겨울에는 따뜻하게 해드리고 하청, 여름에는 서늘하게 해드려라, 이런 거죠. 효에 대한 방침을 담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음. 자, 여러분이 하시겠습니다. 본래 사자성어 이렇게 약간 운율을, 운율을 넣어서 읽는 거거든요. 부생아신, 모국아신 이런 식으로. 웃기니까 그냥 읽을게요. 복이회야, 유의포아, 이의온아, 이사포아, 은고여천이고 덕후사지라. 위인자자로서 갈불위효리요, 혼정신성이며 동온하정이니라. 이렇게 해석되는 거가 되겠네요. 음. 뭐 비슷한 식으로 계속 문장 연습할 테니까요. 이어서 이제 내일도, 내일은 일요일이군요. 월요일도 계속 따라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주일만 해봐도 어때요? 조금 실력이 조금 느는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하루를 조금 해나갑시다. 자, 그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